얼마 전 개봉한 에밀리아 페레즈는 저에게 자크 오디아르와의 첫 만남이었는데요. 이렇게 빨리 다시 그의 작품을 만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바로 이 작품 예언자로 말이죠. 어떤 평론가는 예언자에 대해 자크 오디아르의 최고작이라는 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이유로 저 역시 기대를 많이 하고 있던 작품인데요. 15년 만에 국내 재개봉을 하게 되어 운 좋게 관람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영화 좋았습니다. 오디아르의 세계를 지금까지 에밀리아 페레즈 단 한 편 만난 저로서는 그의 필모를 두루 살피는 통찰력을 발휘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 다만 에밀리아 페레즈, 예언자 두 편의 교집합에 대해서는 조금 할 이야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표층에서 보면 두 작품은 한 감독의 영화가 맞나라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장르도 완전히 다르고요. 한쪽은 요란법석하다면 다른 한쪽은 상대적으로 그런 면이 덜하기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유사점이 있다는 입장인데요. 두 가지 정도 포착해 보았습니다. 먼저 영화가 다루는 인물의 배경. 에밀리아 페레즈의 델몬테와 예언자 말리크 모두 갱스터입니다. 그들이 사는 세상은 법과는 무관하죠. 다음은 두 인물의 정체성. 사실 이 부분이 저에게는 조금 더 인상 깊은 지점인데요. 델몬테는 생물학적 남성이면서 동시에 여성으로서의 성전환을 꿈꾸는 캐릭터입니다. 어떻게 보면 남성과 여성 사이에 끼어있는 인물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말리크도 동일합니다. 그가 투옥된 감옥은 코르시카와 아랍 갱들의 알력 다툼이 극심한 곳이고요. 말리크는 그 중간에 놓여 있습니다. 그는 아랍계 프랑스이면서 동시에 어쩌다 보니 코르시카 갱들과 엮여버린 인물이니까요. 그러니까 혈통으로는 아랍과 업무적으로는 코르시카와 결부되어 있는 것인데요. 그런 관점에서 저는 어쩌면 자크 오디아르가 관심을 갖는 캐릭터는 경계에 놓인 인물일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물론 아직 그의 작품은 두 편밖에 만나지 못했기에 근거는 빈약하지만요. 무튼 이외에도 영화에는 흥미로운 부분들이 꽤 있는데요. 그에 대한 저만의 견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언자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Vous avez quelqu'un dehors? Non, chef.
저에게 예언자는 하드보일드 갱스터 영화이면서 동시에 주인공 말리크의 성장 영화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글을 읽을 줄 모르던 말리크는 감옥에서 글을 배우고요. 잡범으로 투옥된 인물이 출소 시에는 어엿한 범죄자가 되어 있습니다. 온갖 거물들과 연이 닿기도 하고요. 마약 상권에서 꽤 중요한 지점을 맡고 있으며 혼자 적들 사이에 뛰어들어 조직의 복수를 납치할 정도로 과감해지기도 하죠. 영화가 그의 성장을 표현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인데요. 그중 하나로 섹스에 대한 묘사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옥 생활 초기에는 플레이보이 잡지 혹은 외설적 사진을 보며 욕구를 해소하던 말리크는 본인의 수감실 내 비디오를 들이면서 포르노 영상으로 넘어가고요. 급기야는 면회실로 매춘부를 부르기에 이르죠. 마스터베이션에서 성행위로 변모해 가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감옥 내 입지도 변화무쌍한데요. 수감자 1에 불과했던 그가 급사거되고요. 심지어 옥내 대마초 유통이라는 사업까지 숟가락을 얹게 됩니다. 이러한 그의 성장이 가장 두드러지게 표현된 시퀀스는 아마도 마르세유로 외출을 떠났을 때 같습니다. 인생 첫 비행기를 타고 날며 창밖의 풍경을 목격하는 순간, 원만하게 미션을 마무리 짓고 해변을 거니는 순간, 저에게는 성장을 넘어 일종의 해방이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말리크는 감옥에 입소할 때 주머니에 있는 꼬깃꼬깃한 지폐를 제출합니다. 영치금을 넣어줄 이도 없는 그에게 그 돈은 전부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6년 후 출소의 날, 그는 아마도 잠시 기억 속에서 잊었을 그 지폐를 다시 받게 되는데요. 이미 배 이상의 쩐을 유통하는 그에게 그 돈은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지 궁금해지기도 하는 것이죠. 아무튼 이렇게 예언자는 말리크라는 인물의 성장 영화로 보이는 것인데요. 사실 그는 나홀로 큰 것이 아닙니다. 그를 견인하는 이가 있죠. 바로 루치아노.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리크와 루치아노는 비유적 부자관계다. 루치아노는 말리크의 부재한 부모 자리를 차지합니다. 매우 폭력적인 방식으로 말이죠. 첫 만남부터 살인을 지시해 강압적인 방식으로 본인의 크루에 넣고요. 이후에도 온갖 자비를 시키면서 하인처럼 부립니다. 때때로는 본인의 감정 상태에 따라 거침없이 린치를 가하기도 하죠. 언제 어떻게 심경이 변할지 몰라 말리크가 말 한마디 붙일 때마다 좀 아슬아슬한 긴장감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루치아노는 나쁜 아버지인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을 이어나가 보면요. 말리크의 완생은 아버지를 뛰어넘는 순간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텐데요. 챕터 1의 마지막으로 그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옥에서 해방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루치아노는 자신의 보스 마르키즈를 치기로 결심합니다. 수족처럼 부리고 툴툴대지만 어쩌면 그는 본인도 모르게 말리크를 강력히 신뢰하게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말리크에게 그 어려운 일을 지시하니까요. 아무튼 말리크 본인의 입장에서는 대부를 치라는 명령을 받게 되는 것인데요. 그는 그것을 역이용해 아버지를 몰락시키죠. 저에게는 이 일련의 과정이 성장의 마지막 미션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우선 홀로 데보스의 차로 뛰어들어 보디가드를 전멸시켰다는 측면에서 그는 플레이어로서 사실상 가장 어려운 퀘스트를 달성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작전이 성공해 감옥과 조직 내에서 루치아노를 완전히 고립시켜버렸다는 점에서도 성공적인 독립을 이루어냈다고 말할 수도 있겠죠. 이후 말리크는 아랍갱들과 한패가 되면서 아버지로부터의 완벽한 해방을 하게 되는데요. 결국 뒷방 늙은이처럼 되어버린 루치아노가 얻어맞고 나뒹굴게 되는 모양새 떨어지는 장면이 매우 인상 깊게 묘사되기도 합니다. 사실 루치아노는 도대체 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것인지 모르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언자는 루치아노의 손바닥 위에 있던 말리크가 루치아노를 손바닥 위에 올려놓는 영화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사실 말리크의 가장 큰 변화는 아마도 예언일 것입니다. 제가 보기에 감옥을 나올 때쯤 그는 더 이상 예언을 할 수 없게 된 것 같습니다. 독방에 갇혀 레이브를 찾지만 아무런 대답도 없으니까. 저는 이 역시도 성장의 완성에 대한 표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에 대한 부연은 챕터 2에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Si tu le tues pas, c'est moi qui te tue.
이 작품에는 특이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레이에브의 존재입니다. 그는 사망한 뒤에 영으로서 나타나 말리크 주변을 떠돌죠. 이따금씩 말리크에게 근미래에 대한 예언을 해줍니다. 그로 인해 사슴이 뛰어들 것을 예지한 말리크는 예언자 양반으로 불리기도 하죠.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극중 상당히 도드라진 현상인 이 예언이라는 것이 또 그다지 엄청난 작용을 하고 있지는 않다는 지점입니다. 운동장에서 누가 농구 골대에 골을 넣을지 정도, 달리는 차로 사슴이 뛰어들 것이니 조심해라 정도가 될 텐데요. 제가 보기에 대세에 지장을 줄 정도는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만약 이 예언이 위대해지려면 말리크 외출 미션의 성공 여부 정도는 점쳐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미약한 힘을 발휘함에도 불구하고 이 작품의 제목은 예언자고요. 영화 속에서 예언의 신비로움을 자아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관객들에게 풀어야 할 숙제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것이죠. 이에 대한 저만의 견해를 위해 레예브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말리크에게 레예브는 삶의 매우 중요한 변곡점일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말리크가 그를 살해하는 순간을 기점으로 말리크의 인생은 180도 뒤바뀌었다고 볼 수도 있을 테니까 살인 이후 본격적인 악당의 길에 발을 들이게 되죠. 이러한 관점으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저에게 레예브는 말리크가 어둠에 물들기 직전 마지막 남아있는 순수의 자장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불우한 가정환경에서 자라 경찰관 폭행으로 감옥에 왔지만 만약 그가 살인을 하지 않았다면 교화가 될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즉 점점 흑화가 되어가는 말리크의 심연 어딘가에는 레예브라는 선의 영역이 남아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레예브는 말리크의 마음속에서 점점 희미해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마르세유 외출 이후 그런 것 같은데요. 그 외출에서 레예브의 이름이 느닷없이 거론됩니다. 사슴의 로드킬 직후 말이죠. 즉 저에게 차에 치인 사슴은 레예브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실제로 둘 모두 희생되었다는 점에서도 그렇고요. 그 순간 말리크의 내면에서 레예브가 사라졌다는 비유적인 관점에서도 말이죠. 말리크는 마르세유에서 만난 다른 갱 보스에게 자신이 레예브를 죽였다고 시인하기도 합니다. 말리크가 마르키즈를 이용해 판을 흔들고 돌아왔을 때 그는 늦게 들어온 벌로 독방에 갇히게 됩니다. 그는 거기에 있냐며 레예브를 찾는데요. 아무런 대답도 들리지 않죠. 레예브는 이제 완전히 사라진 것 같습니다. 말리크가 아버지 루치아노 전복을 달성하고 완벽한 독립을 이루어내는 바로 그 시점에 말이죠. 그렇다면 레예브라는 마지막 순수성이 소거된 말리크는 완전한 악당이 된 것일까요? 그것이 그의 성장의 끝일까요? 저에게는 왠지 여전히 말리크에게 순수가 남아있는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챕터2의 마지막으로 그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예브는 다른 한 인물과 짝으로 봤을 때 조금 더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리아드. 말리크의 입장에서 레예브와 리아드는 공명합니다. 리아드가 죽은 레예브의 자리를 채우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레예브가 글을 읽으라며 책을 빌려주겠다고 말했다면 리아드는 그를 가르쳐주죠. 레예브는 남성을 좋아해 빨아달라고 요구를 한다면 리아드는 고환암을 앓고 있기도 합니다. 결은 조금 다르지만 두 인물 모두 페니스와 결부된 에피소드가 있는 것이죠. 저는 사실 이 설정을 에밀리아 페레즈와도 엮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에밀리아 페레즈의 델몬테도 남성인데 페니스를 소거하고 여성이 되고 싶어하는 인물이니까요. 다만 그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다른 자리에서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무엇보다 레예브와 리아드는 모두 사망에 이른다는 점에서도 포개집니다. 말리크는 남겨진 리아드 아이의 대부가 되어 아이와 엄마를 보살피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엔딩을 보니 아마도 말리크는 미망인이 된 여인과 함께 살게 될 것 같은데요. 그런 관점에서 저에게 예언자는 레예브가 견인해 시작된 성장이 리아드에 도착해 종결되는 영화처럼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루치아노가 나쁜 아버지라면 둘은 좋은 형쯤 된다고 해야 될까요? 즉 말리크는 악당으로의 성장을 하였고 레이에브라는 순수가 사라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여전히 리아드라는 또 다른 순수가 남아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예언자에 대한 제 별점은 별 4개고요. 한 줄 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순수함 한 스푼을 품고 어엿한 갱으로 성장하다. 제가 100% 확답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아마도 다음 영화는 지금 보여드릴 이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어떤 영화라 해도 언제나 영화는 제 리뷰보다 무조건 위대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Wolfgang Amadeus Mozart.
The man you accuse yourself of killing. Is it true?